재민 엄마 오랜만이야. 죄송하지만 누구세요? 누구긴 재민이 친구 지수 엄마지. 설마 서윤 씨? 핸드폰 바꾸셨나요? 분명 차단해뒀는데. 얼마 전에 바꿨지. 근데 차단까지 해놨어? 우리 사이에 진짜 섭섭하다 지연 씨. 제 남편을 빼앗아 가정을 파탄낸 사람을 차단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삼 년이나 지난 일 가지고 위자료도 줬으니까 그 일은 그냥 잊자. 전 서윤 씨랑 다시는 얽히기 싫은데요? 너무해. 용건 있으면 빨리 말하세요. 요즘은 어때? 무슨 말씀이죠? 이혼하고 재민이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갔다고 들었거든. 그런데요? 어쩌다 들은 얘기가 있는데 지연 씨 이제 곧 재혼한다며? 아, 네 맞아요. 심지어 그 예비 신랑이 그 지역에서 일, 이 위를 다투는 기업의 차기 사장이라며? 애 딸린 돌싱인데 어떻게 그런 남자를 잡았다? 듣고 깜짝 놀랐잖아. 그냥 맞선 봤거든요. 그래? 이제 용건 끝났죠? 어? 벌써 연락 끝내게? 더 얘기할 것도 없고 애초에 제 재혼은 그쪽이랑 상관없잖아요. 그럼 전 일정이 있어서 실례할게요. 뭐야, 기껏 연락했더니. 지연아, 진혁 씨랑은 잘 만나고 있니? 갑자기 왜? 괜히 책 잡히지 말고 처신 잘하란 소리야. 안 그래도 애 딸린 이혼녀라서 우리 집안의 수치니까 결혼까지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정신 똑바로 차리고 행동하라고. 앞으로 같이 살 사람한테 가식 떨어봤자 뭐해. 어차피 거절할 수도 없는 혼담이니까 서로의 본 모습을 보여주는 게 나중을 위해서도 낫지 않겠어? 너는 말대꾸 안 하면 입에 가시가 돋니? 언니랑 어쩜 이리 다를까? 애초에 이 결혼도 원래는 언니한테 먼저 온 얘기잖아. 근데 왜 나야? 어쩔 수 없잖니. 언니가 싫다는데. 아, 그러고 보니 금수저 연하남 하나 잡았다고 자랑하던데? 이미 알면서 뭐하러 물어? 그럼 이제 용건 끝났지? 친구한테 재민이 맡겨놔서 지금 마중 나가야 돼. 어쨌든 파혼 나기만 해봐. 알았어? 알았어. 지연씨, 오랜만이야. 엄청 좋은 소식이 있거든? 설마 차단한 거 아니지? 뭔데요? 아, 다행이다. 답장 왔네. 내가 엄청난 빅뉴스를 가져왔지. 빨리 말하세요. 나 진혁 씨랑 결혼하기로 했어. 네? 진혁 씨라뇨? 제가 아는 그 진혁 씨요? 그래! 지연 씨랑 결혼 얘기 오고 가던 그 진혁 씨. 그럼 전 남편이랑은 어떻게 됐나요? 지연 씨네 전 남편? 저랑 이혼한 후로 신경 끄고 살았는데 그쪽이랑 결혼한 거 아니었나요? 아, 결혼 안 했어. 네? 그 사람 좀 담백하잖아. 담백하다고요? 이목구비가 엄청 진한 편이지 않나요? 아니, 얼굴 말고 밤일 말이야. 아, 그랬어요? 뭐야, 재민 엄마도 알 거 아니야. 아, 딱히 비교할 만한 상대가 없어서요. 그리고 그쪽이랑 이런 얘기는 하기 싫은데요? 뭐 어쨌든 자극이 좀 부족했다 이 말이야. 프로포즈 받기 전에 새로 남친이 생겨서 헤어졌어. 뭐 그 남친이랑도 얼마 안가 헤어졌지만. 그래요? 근데 그러면 따님은 괜찮은가요? 뭐가? 그야 엄마 애인이 금세 휙휙 바뀌면 아이한테도 좋을 것 같지는 않아서요. 뭐 그렇긴 하지. 근데 딸은 지금 아빠랑 같이 살아. 친권은 전 남편분에게 있는 건가요? 음, 맞아. 역시 그랬군요. 뭐야 그 반응은? 딸이 없으니까 그렇게 남 눈치 안 보고 하고 싶은 대로 살 수 있구나 싶어서요. 그래서 이번은 진혁 씨를 뺏은 거고요? 아니 뺏었다니. 지금 약혼자가 나한테 넘어왔다고 기분 상했구나? 틀린 말도 아니잖아요. 좀 마음에는 안 들지만 지연 씨가 불쌍하니까 그런 걸로 해둘게. 혹시 모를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이번에도 위자료가 발생할 거예요. 어? 이미 두 달 후에 결혼식 날짜를 잡아놨거든요. 진혁 씨한테 파혼 사유가 있는 게 확실하니 당연히 위자료가 발생하겠죠. 그리고 상간녀인 서연 씨한테도 위자료 청구가 가능하고요. 그래? 진혁 씨가 내주겠지 뭐. 대기업 차기 사장이니까 부자일 거 아니야. 차기 사장의 아내가 되려면 그 정도는 감수해야지. 설마 그게 목적인가요? 글쎄. 어쨌든 진혁 씨의 몸과 마음은 이미 내 포로가 됐지롱. 되찾을 생각은 꿈에도 하지 마. 그래요. 실은 지금 구청 앞에서 진혁 씨 만나기로 했어. 이제 혼인신고서 낸 다음에 곧장 시부모님한테 인사드리러 갈 거거든. 그래요? 행동 한번 참 빠르네요. 어머, 왜? 분해? 금수저 약혼남 뺏겼는데 속에서 천불이 나겠지. 나도 참 죄 많은 여자야. 내가 매력이 철철 흘러넘치는 걸 어떡해? 네. 지연 씨가 사랑하는 사람을 내가 또 뺏고 말았네. 이거 미안해서 어쩌지? 지연 씨, 빨리 답장 좀 해봐. 전화 좀 받아봐. 아, 뭐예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진혁 씨 부모님 뵈러 갔는데 완전 극대노하셨어. 심지어 그 자리에서 진혁 씨한테 연을 끊자고 하시면서 소금도 막 뿌려댔다고. 차기 사장도 없는 일로 하겠다고. 거기다가 회사에서도 해고할 거랬어. 이게 대체 뭐야? 무슨 일이냐고. 아, 모르셨어요? 아, 뭐를! 저랑 진혁 씨 결혼 말인데요. 한마디로 말하자면 정략 결혼이거든요. 뭐? 정략 결혼? 진혁 씨 아버님의 회사랑 저희 아버지 회사의 이해관계 때문에 결혼 얘기가 나온 거였어요. 뭐? 아, 잠깐만. 지연 씨 아버지의 회사라니 설마 지연 씨 사장님 딸이었어?
따로 얘기한 적은 없지만 맞아요. 얘기로 다시 돌아가자면 애초에 이 결혼 얘기는 제 언니한테 왔던 얘기였어요. 아, 그랬어? 실은 양가회사의 경영이 어려워져서 두 집안이 가족관계를 맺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는데 언니가 지금 만나는 남자친구랑 헤어지기 싫다면서 멋대로 혼인신고를 했거든요. 그래서 뒤늦게 제가 언니 대신에 진혁 씨랑 결혼하게 된 거예요. 그게 뭐야? 그럼 지연 씨는 진혁 씨를 사랑한 게 아닌 거야? 그렇긴 하죠. 회사 상황 때문에 감정에 상관없이 결혼하려고 한 거니까요. 아, 뭐야? 그럼 뺏어봤자 아무런 재미도 없잖아. 지금 그런 말이 나와요? 뭐가? 이 결혼에는 두 집안의 회사 경영에 관한 계획과 해결책이 포함돼 있잖아요. 무슨 계획? 무슨 해결책? 자세한 건 내부 기밀이라서 말할 수는 없지만 결혼을 통해 양가가 가족관계를 맺는 것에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얘기예요. 두 회사가 보유한 기술이나 특허를 종합해서 경영 상황을 개선하려는 의도가 있었죠. 명확히 말하자면 두 회사 모두 이 결혼에 회사의 운명을 걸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서윤 씨의 지저분한 간섭 때문에 이 계획이 근본부터 틀어지게 된 거죠. 뭐? 안타깝지만 진혁 씨 회사 상황에 맞는 약혼자가 없으니 이 혼담은 당연히 깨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진혁 씨네 부모님이 격노하신 것도 당연하죠. 말도 안 돼! 난 그런 거 몰랐어! 참고로 저희 집안도 진혁 씨한테 약혼 파기와 결혼 연락을 듣고 완전 난리가 났거든요. 아니, 그게... 그래서 저는 재민이랑 같이 저희 집안이랑 연이 끊기게 됐어요. 아들이랑 같이 연이 끊겼다고? 좀 이상한데? 내가 이런 말 하는 것도 웃기지만 지연 씨는 파혼을 당한 쪽인데 왜 집안에서 절연을 당한 거야? 저한테 남자를 휘어잡을 매력이 없어서 일을 그르쳤다면서 연을 끊자더군요. 뭐? 애초에 저는 홀대받고 자란 차녀거든요. 거기다 삼 년 전에 이혼까지 해서 애딸린 이혼녀 꼬리가 붙었으니 우리 집안의 수치라며 지금까지 무시당하고 있었어요. 그랬구나. 그래서 이번 혼담은 회사 경영을 핑계로 집안의 수치를 내쫓을 기회였는데 서윤 씨의 난입으로 초장부터 그 계획이 엎어지게 된 거죠. 잠깐만! 그래서 저는 지금 본가를 나와서 그 옆마을에서 살고 있어요. 솔직히 저는 그 지긋지긋한 집에서 벗어나 평화롭게 살 수 있어서 너무 좋거든요. 아니, 뭐라고? 저는 약혼 파기가 잘 처리되면 곧바로 멀리 이사 갈 거예요. 이사 간다니! 그럼 서윤 씨도 화이팅 하세요. 이렇게 서윤 씨의 난입으로 혼담이 와장창 깨지고 말았답니다. 아버지와 진혁 씨네 회사는 결국 다른 회사에 흡수합병을 당하고 말았어요. 겉으로만 보면 제가 불행해진 듯하지만 솔직히 저한테는 완전 이득이었죠.
위자료는 진혁 씨가 두 사람 분을 지급했어요. 아마 죄책감을 느끼고 있었나 봐요. 하지만 진혁 씨는 위자료 때문에 모아둔 돈도 다 쓰고 거기다 해고까지 당해서 무직이었죠. 심지어는 서윤 씨에게 거액의 빚이 있다는 게 나중에 밝혀졌답니다. 두 사람의 신혼생활은 낡은 빌라에서 찢어지게 가난하게 시작됐다고 하네요. 이사가기 직전에 서윤 씨를 봤는데 고생을 했는지 얼굴이 홀쭉해졌더라고요. 어차피 저랑은 상관없는 일이지만요. 저는 아들이랑 함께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힘차고 행복하게 살아가려고 합니다.